안녕하십니까. 자주민주평화통일민족위원회 이병진 공동대표입니다. 우리 민족위에서는 칠이칠 평화선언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남과 북은 삼 년 동안의 비극적인 전쟁을 멈추고 휴전협정을 맺었습니다. 이렇게 맺은 휴전협정이 육십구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육십구 년 동안 남과 북은 군사적으로 적대하면서 서로 반목하고 비극적인 불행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북은 미국의 군사적인 압박에 대응하기 위해서 강력한 핵무력을 강화하고 있고, 미국은 그런 북에 대해 강도 높은 군사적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평화는 단지 남과 북 우리 민족의 문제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한반도의 휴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맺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와 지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